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화요일인데, 아, 부부계 딸기 농장에 지금 왔습니다. 지금, 어, 요 농장 같은 경우에 염류장애가 심해 가지고 딸기 모종이, 아, 이렇게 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딸기가 작황이 되어 가지고 출하가 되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렇게 잎장이 아주 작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 딸기가, 아, 열어도 딸기가, 아, 사이즈가 굉장히 작게 나온답니다. 그래서, 어, 그린톡톡 백일로 엽면 시비와 관주를 지속적으로 해서 기존에 하던 그 관행농법을 과감하게 탈피를 하고 지금, 어, 친환경 유기농 그린톡톡 백일로, 어, 농사를 지금 지으시려고 합니다. 예, 앞쪽에 그린톡톡 백일로 해서, 어, 엽면 시비를, 어, 두 번을 일단 했습니다. 했는데 사장님께서 잎 색깔이 조금 다르고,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딸기 잎장이 지금 색깔이, 어, 눈에 보이게끔 다르게 보인다고 해서 오늘 또 다시 주문을 해서, 어, 기존에 다른, 어, 농사 기법을 전혀 어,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친환경 유기농, 어, 영양제로서, 어, 농사를 지으시려고 합니다. 예, 앞으로 한 한 달 정도 후면 또 많은 기대를 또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딸기는, 어, 농가에서 이것보다도 더 최악의 조건에서 입증이 다 됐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결실이 있을 거라고, 아, 봅니다. 예, 요 농가에서도 주기적으로 제가 와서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많이, 아, 기대가 됩니다. 지금 또 옆에 굴통에 가서, 어, 그것도 똑같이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옆에 굴통에 지금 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딸기가 풍성하게 잎이 어, 자라야 되는데 그지 못하고 딸기 잎이 이렇게 아주 작게 지금 이래 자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상도 말로 옹골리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딸기 작황이 크지 않고 상품의 가치가 없고 이렇게 어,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기존의 관행농법에 사용했던 이런 화학적인 비료를 일체 어, 배제를 하고 오로지 친환경 유기농 제품인 그린톡톡 백일로 관주와 엽면 시비를 어, 딱 두 개를 맞춰 가지고 지금 어, 농사를 지으려고 합니다. 어, 딸기 하우스를 지금 어, 대형으로 많이 하고 계시는데 지금 두 굴통을, 대형 두 굴통을 그린톡톡 백일로 다 하시기로 했습니다. 아, 여기에도 지금 엽면 시비를 두 번을 했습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두 번을 했고, 지금 관주와 다시 엽면 시비를 같이 아, 병행을 해서 지금 합니다. 한 달 있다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 그린톡톡 백일이 전 농가에 보급되어서 농업의 대혁명이 일어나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